와, 경기 보다가 왔는데 존나 잘 쏘더라.
어떻게 하면 잘 쏘게 될까?
맨날 하면.
내가 볼 땐 현우는 맨날 해도 못할 것 같아.
오, 얘 옷 이쁘다.
야, 이거 게임 맨날 어떻게 지겨워서. 나 4시간만 해도 지겹던데.
회사 안 다니면 할 수 있어요.
나도 할 수 있어.
<laughs>
나는 하루 종일 왼종일 할 수 있어.
아니, 진짜 못해. 지겨워서.
저 하던데?
회사만 안 다녀봐요. 저도 할 수 있어요.
저 방학 때 그랬잖아요. 리때랑.
어디?
현우야 찍었으면 찍어놔.
콜?
그러던가.
아, 사람 존나 많아, 아직.
됐다!
와, 씨발! 졸라 많아.
내가 보이는 건 한 팀.
하나.
총 하나 먹고 또 사냥하러 다니면 되겠지. 네 명이서 뭉쳐서.
그럼 이쪽 주변으로.
난 6명 보이거든?
아, 그래요?
7명. 두 팀.
헐.
근데 한 팀은 내려간다.
우선 여기만 이 구역만 먹고 움직이지 말아보죠.
잣대네. 한 팀 내려왔네.
일단 나는 착지.
우리 쪽에 오는 애는 없어.
호이!
아, 이거 맥주병 4배인 줄 알았네.
<laughs> 아니, 무기를 달라.
<clears throat> 아, 여기 튀었구나. 총소리.
나는 총은 먹음.
나 AK랑 사이가.
가도 돼, 가도 돼.
지들끼리 싸우네.
난 권총 하나.
아니면 이 지역을 사수하는 방면으로 해도 되고.
얘네 어차피 나와야 되니까.
어차피 여기 사수하는 방면으로 해도 될 것 같아.
오케이.
난 자리 잡음.
나도 자리 잡았어. 뚝배기가 안 보인다. 여기 이렉 가방.
난 아무것도 없어. 가방도 없고. 그냥 자리만 잡고 있어.
옥상이 없네, 여기.
저기, 나 저기 가도 돼?
저기 가면 있을걸요? 초밥집이요?
어.
초밥집에서 소리 나긴 했는데 모르겠다. 일단 저기
건너서는 내가 한 명밖에 못 봤거든?
노란핑에 한 명, 노란핑 옥상에 한 명.
여기로 빨간 핑으로 하나 건너갔고.
노란 핑은 우린데?
응? 노란 핑 저긴데?
노란핑
노란 핑 카페 뒤에 저 건물인데?
아, 이제 렉 걸려서 풀렸다.
보이면 바로 쏠까?
여기 건너오는 애들만 써도 될 것 같은데?
권총밖에 없다는
나도.
잔망.
굳이 파밍할 필요 없어. 애들이 알아서 파밍해줄 거야.
열심히 권총만 잘 싸대면 되지.
여기로 들어가도 되나? 테사다르 있는 쪽?
노란 핑 2층에 아까 보였고. 현우 오면 내가 총 줄 수 있음.
Thank you.
뭐 다른 거 먹은 거 좀 있어? 나 아예 없어, 아무것도. 붕대라도 줘.
진통제 2개 있어. 하나 줄게.
됐다.
아, 진짜 안 나간다. 건너갈 법한데.
파란 핑 하나.
오케이. 어차피 여기 건너와야 하니까.
건너간다, 한 마리.
노란 핑 하나?
두 발 맞췄다. 이쪽으로. 노란핑으로.
초밥집 하나.
아, 내 자리에서 초밥이 안 보임.
나 잘 보임. 초밥집.
현우 5탄 좀 있어?
보탄 아예 없어. 가방이라도 줄까?
아니야, 아니야.
현우 뭐 갑바 남는 거 봤어?
갑바는 우리 집에 있어.
갑바, 나
현우 니 갑바 나 주고 갔다 와라.
오케이.
바로 여기.
보냈어.
여기 1층에 있다. 노란 핑 1층에.
레드 도트 남는 거 있음?
남지 않음 나는.
나 있는 곳으로 오면 돼.
여기 가방도 있네. 1렙 가방.
이랩 가방 2층에 있어.
징한데, 임마들.
얘 안 나와요, 얘네. 교회 쪽에 하나. 교회 안에 하나.
오케이 오케이. 안에?
응.
1층?
1층 안에.
2렙 먹었고.
얘도 경계하는 듯 창문 쪽에서 얼쩡얼쩡거림.
오케이 오케이. 발견 발견. 대가리는 안 내밀고 3인칭으로 볼게.
초밥집 둘.
현우 저쪽으로 붙어줘. 이쪽 내가 볼게.
건너오려고 한다. 교회 나온다.
교회! 교회 컷!
나이스.
어디서 쏘는겨?
교회. 야, 한 마리 붙는다.
이 새끼들.
한 마리 붙는다.
붙는 거 잡았고.
어디야? 뒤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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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에. 나이스.
기절.
기절시켰고.
살린다.
교회 한 마리 저거 살리러 왔고. 저거 하나 같이 붙어줘, 한 명.
오케이.
현우!
응?
자, 구상 먹어. 구상 먹어.
저 있어요, 있어요.
오케이, 오케이. 나 제 총 먹고 갈게.
바로 사망.
나이스.
바로 사망.
교회 먹어도 될 듯?
스카다. 쌍.
나 M4로 바꿀게.
<clears throat> 7탄. 7탄이 필요해.
한 스쿼드는 정리됐고, 나머지 한 스쿼드는 모르겠음. 교회 쪽에서 온 거는 스쿼드 정리.
어, 아까 죽인 애들 다 죽었어.
렉 보소.
아, 그래요?
어.
그럼 정리,
그럼 두 스쿼드 정리네? 지금 폭격 때문에 사운드가 안 들리는데.
피해 있어야지, 일단.
5탄 필요한 사람.
나
몇 발 있어?
지금 60발.
나 30발.
나 2렙 가방 좀. 내가 드림. 내가 들 수 있음.
이래 가방 찾으면 말해줄게.
이래 가방 아몬드 쪽 와봐.
오케이. 그리고 저는 떡배를 원합니다.
떡배 여기도 있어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아무튼, 이거 가져가셈. 여기 떨어짐. 우지를 여기 다 버림. 여기에 파츠 많이 껴져 있고.
우지 필요한 사람. 부탄도 여기 다 버림.
저 우지 들었습니다.
기본 파밍 끝.
나도.
근데 조금 뭔가 많이 모자르네. 아까 걔한테 2렙 가방이 있었나?
여기 시체.
네.
여기 있어.
아, 나이스. 카구팔 있고. 나 카구팔 쓸까? 우리 한 명 카구팔, 아, 내가 씀.
여기 카고팔 하나 더. 나 카고팔 먹음.
배율이 없네.
여기 아직 싹 정리 안 돼.
동맹이 5탄은?
나 지금 사격장 가는 중.
사격장 한 팀 갔음.
갔어요?
같이 다니지.
여기 한 파트 갖고, 한 팀 갖고, 저기 사격장 한 파트. 한 파트? 한 파트.
같이 가자.
응, 와.
딴 데로 가자, 딴 데로. 그냥 자리 잡으러 가자.
지금 나
나는 오토바이 아까 하나 봤음.
총알 나 개 없는데 그럼?
내가 줄 수 있어.
오, 7탄도 필요해.
나 5탄 300임.
<laughs>
아까 교회 미니 하나 있었고.
미니 먹었어.
우리 차 구했나? 저는 차 하나 있거든요.
차 안 보임.
개머리판 있는 사람?
너
난 없음.
일단 사격장 아무도 없고.
여기 사집도 안 털렸어.
저랑 현우는 사집 먹고 있으면 현우랑 차 타고 갔다 옴. 차 구하러 갔다 옴. 저기 앞에 차인가? 오토바이 같은데?
오토바이.
내려.
오토바이야, 삼토바이야?
둘 다 그냥 좋은 거. 배율 있는 사람.
No.
그래서 배율이나 떴으면 좋겠다.
빠고팔인데 레드 도트네.
여기 개머리판 있다.
나이스. 동맹이 총 조합이 뭐길래?
AK.
미니랑 AK.
보정기도 있어. 미니는 한 60발만 주면 될 듯. 됐어.
동맹이, 아, 2배율 쓰지? 맞다. 가자? 어디 가지? 여기?
토바이, 토바이. 하나 더 어딨어?
잠깐만.
르릉.
여기로 건널게요.
오케이.